팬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함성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좋은 결과로 또 승리로 보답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결과에 집착하기보단 과정에 계속 충실히 임하고 그 마음가짐이 경기장에서까지 변치 않고 이어졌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결과가 따라왔다고 생각합니다. 이진영 코치 감사합니다, 코치. <laughs> 일단은 뭐 치고 들어오자마자 이진영 코치님께서 잊어버려라, 이제 네가 <laughs> 가야 될 길은 그 방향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내려놓는 마음가짐을 다음 타석까지 계속 가지고 갈 수 있어서 또 다음 타석에도 좋은 결과 나왔던 것 같고, 솔직히 뭐 홈런 쳤을 때는 되게 잘 맞았기 때문에 폴대 밖으로만 안 벗어나면 홈런이라고 직감을 하긴 했는데 베이스를 도는 게 너무 어색하더라고요. 이게 <laughs> 베이스를 그냥 전력 질주하지 않는 게 되게 어색해서 그것도 저한테는 좀 색다른 감정이었던 것 같습니다. 살고자 하면 <laughs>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. 그 문구가 타석에서 그대로 항상 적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야구장에서도 항상 적용이 되고, 잘하려고 하면은 못하는 게 야구고 그냥 재밌게 하자. 정말 야구라는 스포츠 자체를 되게 재밌게 즐기자 하면은 또 결과가 따라오고, 그 마음가짐을 계속 되새기려고 모자랑 헬멧에 적어놨습니다. 일단 항상 변치 않는 응원과 함성 소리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또 내일 그리고 시즌 끝날 때까지 좋은 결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